오늘은 가성비가 정말 대박인 헤드셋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 영상 편집을 할 때 이어폰을 자주 끼는 편인데 귀가 조금 작은 편이라서 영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던 중에 가성비도 좋은데 외관도 너무 예쁘고 또 기능에도 완전 충실한 베이스어스 무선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을 발견해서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한번 써보니까 이거 진짜 물건이라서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강추해요. 설명서는 한국어를 포함해서 여러 나라 언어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C타입의 충전 케이블 한 개가 들어있었고 충전 시간은 약 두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옥스 케이블 한 개가 들어있었고 이걸 통해서 유선, 무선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헤드셋은 이렇게 꼼꼼하게 비닐로 하나하나 포장이 잘 되어 왔더라고요. 새 제품의 비닐을 뜯는 것도 너무 기분 좋았지만 귀에 닿는 요 부분이 말랑말랑 진짜 기분 좋더라고요. 유리알 같은 광택이 반짝반짝 이쁘고 진짜 고급스럽더라고요. 양쪽 귀 부분을 이렇게 접을 수 있어서 이동할 때 편리했어요. 제가 자주 매는 가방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헤드셋 사용 장소에 따라서 유선, 무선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었고 또 한 번 충전으로 백 시간 동안 지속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옆에 있는 이 버튼이 바로 노이즈 캔슬링을 제어하는 버튼인데요. 주황색은 전원 온, 검정색은 전원 오프입니다. 이제 무선 블루투스 연결을 해볼 건데요. 블루투스를 켜니까 기타 기기에 자동으로 생성이 돼서 눌러줬어요. 바로 연결이 됐고요. 여기 블루투스 연결된 게 보이시죠? 이제 제가 직접 써봤습니다. 헤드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머리 크기에 맞게 미리 세팅했어요. 그리고 유튜브로 들어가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눌러봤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음질이 훨씬 더 좋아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살짝 들려봐 드릴게요.
현재 노이즈 cancelling은 꺼둔 상태였습니다. 버튼을 눌러보면서 노이즈 cancelling을 켜보기도 하고 꺼보기도 하고 또 볼륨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어도 봤는데 진짜 음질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도 베이스어스 헤드셋을 끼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베이스어스 공식몰을 제외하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 및 무료 반품 교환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바로가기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삽입해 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